동굴 속에서 빛나는 무언가를 발견한 소년은 그걸 곧장 친구들 앞에서 깨뜨렸는데 그러자 순식간에 날아가던 새들이 그대로 멈춰버렸고 이걸 본 아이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급히 마을로 돌아갔지만 마을에서 만난 부모님 역시 그대로 멈춰 있었습니다. 심지어 물도 더 이상 흐르지 않았으며 활기찼던 거리는 물론이고 달의 모양도 변하지 않았죠. 그렇게 더 이상 학교에 가지 않아도 되자 매우 신난 아이들은 버스 위에 올라가 소리도 질러본 다음 남이 주문한 피자와 콜라까지 야무지게 뺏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트에 들려 먹고 싶은 걸 모두 챙기고 나서 여유롭게 모든 만화책을 읽어도 봤지만 멈춘 시간 속에서 사는 건 생각보다 더욱 지루했죠. 결국 아이들은 기나긴 토론 끝에 다같이 섬을 벗어나 보기로 결정했는데 이마저도 배가 꼼짝도 하지 않아 실패해버렸죠. 그러던 중 천식이 있던 한 친구의 상태가 점점 나빠지기 시작하더니 결국 친구들이 만화책을 보던 사이 혼자 조용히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이 상황을 파악한 남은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둥둥 떠오른 친구를 데리고 셋이 매일같이 놀던 해안가의 놀이터에 친구를 고이 묻어주었고 그렇게 남은 두 친구는 멈춰버린 시간 속에서 폭풍성장해 어느덧 강동원과 엄태구가 되었죠. 이들은 틈틈이 공부도 하며 남의 돈을 이용해 비상금을 조금씩 모으기도 했지만 멈춘 시간은 도저히 다시 흐르지 않았고 점점 지쳐버린 이들은 각자만의 방법으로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 미쳐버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바로 그때 우연찮게 하늘을 본 남자는 달의 모습이 조금 변해 있는 걸 발견했고 이 소식을 친구에게 전해주려 했지만 친구는 어느새 사라져 있었죠. 마침내 어떤 절벽에서 그의 흔적을 발견한 남자는 친구가 여기서 뛰어내렸다는 걸 깨닫자 모든 희망을 잃고 자신도 뛰어내렸고 그렇게 물속에서 발견한 친구는 마치 잠든 듯 평온해 보였죠. 그러나 슬픈 것도 잠시 남자가 눈을 떴을 땐 멈춰있던 시간이 어느새 멀쩡하게 다시 흐르고 있었는데 당연하게도 그동안 시간은 멈춰있었기 때문에 초등학생이었던 소년만 갑자기 폭풍성장한 꼴이 되어버렸죠. 결국 그는 용기를 내 엄마를 찾아갔지만 엄마는 갑자기 훌쩍 커버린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렇게 남자는 뜨거운 눈물만 흘렸습니다.